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전국노래자랑 무대서 손태진은 어머니 꼭 껴안고 수백만 시청자를 감동시킨 순간. 손태진이 어머니랑 첫 듀엣 앞에 엠씨 김신영은 감탄을 금치 못했다. 과연 우승자이다. 정말 대박이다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전국 노래자랑은 가수 손태진이 자신의 사랑하는 어머니와 함께 감동적인 공연을 선보인 기억에 남는 순간을 지나쳤습니다. 첫 번째 주에 꼭 이제 나만 믿어 곡으로 그는 수백만 관객으로부터 열렬한 박수를 받으며 미 김신영도 그를 칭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손태진은 불타는 트롯의 우승자가 된 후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유명한 인물로 유명하여 대회를 통해 많은 성공을 거두며 독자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그는 감정이 가득한 공연과 독특한 음색을 선사합니다. 이제 나만 믿어라는 곡으로 그는 어머니를 무대에 올려 감동적인 공연을 시작했습니다. 무대 조명이 밝아지자 모든 시선이 어머니와 아들의 콤비로 향했습니다. 손태진과 그의 어머니는 서로 노래하며 단단히 포옹했습니다. 양쪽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하며 표현할 수 없는 행복이 느껴졌습니다. 관객들도 감동을 억누를 수 없었고 대대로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 손태진 어머니에게 보내는 진심과 타오르는 사랑은 수백만 관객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이는 단순히 음악 공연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가족 애정과 무한한 감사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및 김신영은 손태진이 어머니에 대한 헌신과 애정의 감동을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무대에서 그녀는 감정을 감추지 않고 그의 어머니에게 칭찬과 축복을 보냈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